예, 이제 계약에 대한 내용으로 넘어가서 한번 보죠. 예. 뭐 여기도 우리가 이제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계약에서 뭐 몇 가지 중요한 개념들을 좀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과 법에 대한 내용이 끝나면은 우리 이제 강의 계획서를 보면은 이제 원자력, 그렇죠. 이제 원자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아마 뭐 표현의 자유 문제 이렇게 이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자력도 조금 이렇게 논증적인 내용보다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원자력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부분들을 많이 이제 소개하는 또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원자력 부분도 뭐 여러분들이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논증적인 영역들은 우리가 이제 그 생명의 윤리를 할 때 좀 많이 들어갔던 부분이고, 이제 인공지능과 원자력 부분은 우리가 조금 이렇게 뭐 어렴풋이 들었는데 뭐 정확하게 잘 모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원자력 같은 경우에. 그래서 그런 내용들 중심으로 좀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내용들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좀 할 것이고, 아마 이제 표현의 자유 이렇게 넘어가면 또 다시 좀 논증적인 부분들이 또 나오기 때문에 또 표현의 자유 문제는 아마 이제 포르노그래피 부분도 이제 나올 겁니다. 나올 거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들은 또 분명히 재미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있고, 원자력 부분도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좀 굉장히 민감하죠. 왜냐하면은 이제 북한이 핵무기를 만든다, 뭐 만든다 안 만든다가 아니고 핵무기가 있죠. 북한에는. <laughs> 예, 우리나라가 없는 것이고. 예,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은 핵전쟁 위험 지역이라고 볼 수도 있죠. 물론 뭐 위험 지역으로 분류를 뭐 안 한다고는 뭐 제가 알고 있는데, 하지만 그거는 뭐 이제 그냥 국제적인 분류일 뿐이고, 사실은 우리가 피부로는 사실은 좀 위협을 느끼고 있는 건 사실이죠. 물론 <laughs> 뭡니까? 아무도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실제로 위협을 느끼진 않지만은 위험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원자력 부분도 아마 좀 재밌는 내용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조금 기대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오히려 뭐 어떻게 보면은 인공지능과 우리 법적 책임의 문제가 어떻게 보면은 제일 좀 평이하고, 예, 내용들이 좀 그런 부분이 많죠. 예. 자, 그러면 계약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단은 정의를 하면 되겠습니다. 뭐요? 법적 구속력. 요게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법적 구속력이 있는 약속이나 동의를 우리가 계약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들이 KFC에서 친구들과 만나기로 약속을 했어요. 2시에. 2시에 만나기 약속을 했는데 안 나왔단 말이지. <laughs> 안 나왔어요. 안 나왔다. Come, did not come, do not come. 나오지 않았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경찰에 전화를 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잡아라. 왜냐하면은 2시에 나오게 했는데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느냐는 거죠. 이렇게 하지 않죠. 설사 여러분들이 경찰서에 전화를 해서 2시에 친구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잡아가십시오 라고 해도 경찰은 출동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어떤 친구 간의 약속은 뭐예요? 법적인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 구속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법적 구속력이 있는 것과 그다음에 약속의 부분들이 있는데 요 영역에 있는 것이고 요 영역에 있는 것, 요 영역에 있는 것이 있겠죠. 예. 그러니까 뭐예요? C는 뭡니까? 약속인데, 약속에 포함되죠. 약속인데 법적 구속력 바깥에 있죠. 그러니까 약속이지만 법적 구속력이 없는 것. 그 다음에 B는 뭐예요? 법적 구속력도 있고 약속도 있는 것. 그 다음에 A는 뭐예요? 법적 구속력이 있지만 약속이 아닌 것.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계약에 속하는 것은 바로 요 영역에 속하는 거겠죠. 예. 약속이면서 동시에 법적 구속력이 있는 것이 뭡니까? 바로 계약인 것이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약속은 다 시에 속하죠. 예. 약속은 약속인데 뭐예요? 법적 구속력은 없는 약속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신고를 하거나 여러분들이 <laughs> 약속을 안 지켰다고 해서 야 물어내 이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물론 뭐 물어내 해서 개인적으로 물어줄 수는 있지만은 어떤 법적 구속력은 일반적으로는 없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뭐냐면은 계약을 맺었다. 여러분들이 계약을 맺으면은 이것은 법적 구속력이 있어 효력이 발생을 해버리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결혼은 뭐예요? 결혼도 뭐냐면은 법적인 구속력이 있는 계약으로 볼 수가 있죠. 예, 왜냐하면은 결혼이라는 관계는 만약에 결혼에 상응하는 어떠한 행위 혹은 의무를 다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법적 보상을 해야 되는 관계인 것이죠. 만약에 부양의 의무다. 그래서 뭐 남편이 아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부양의 의무를 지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은 부인이 소송을 걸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결혼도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결혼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이 법적 효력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결혼도 어떤 가장 핵심적인 몇 가지 부분에서는 법적 효력이 있는 계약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그러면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재미있는 거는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병원, 의료진단, 진단, 인공지능. 이거는 이제 회사죠. 예. 병원에다가 팔죠, 기계를. 인공지능을 이제 파는데, 인공지능이 만약에 오진단을 하면 어떻게 되냐? 잘못된 진단을 하면 어떻게 되냐? 이런 법적인 문제가 분명히 이제 생겨날 수가 있겠죠. 예. 그러면 이것은 이거는 나라마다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 일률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법은 없는 것이죠. 다 뭐 어떤 나라 같은 경우에는 회사가 뭐 많은 책임을 부담하는 뭐 그런 계약이 성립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뭐 계약에 따라서는 회사가 책임을 덜 지는 방향으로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자, 그런데 예를 들면은 뭐 이럴 수도 있습니다. 뭐 우리 교재에도 나오는 내용이지만 이걸 팔 때 소프트웨어를 하나 덤으로 더 판다는 거지. 그러면 요 소프트웨어는 뭐냐면은 이제 오진단을 했을 때 하여튼 뭐 대처할 수 있는 어떤 소프트웨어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럴 수가 있다는 거지. 회사에서 만약에 요거 인공지능을 팔면서 네가 요 소프트웨어까지 만약에 구입을 하면은 설사 이제 오진단이 이제 났다 하더라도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책임을 좀 덜어주는, 그러니까 책임을 덜어주는 뭐 그런 식으로 병원이 구입을 하면은 그 회사가 어떤 책임을 덜어주는 식으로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뭐 하여튼 요거는 계약이 맺어지는 것에 따라서 조금씩 이제 달라질 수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회사, 요거는 계약에 따라서 회사가 책임을 많이 질 수도 있고 뭐 적게 질 수도 있고, 예. 뭐 그렇게.